남들은 쉽다는데 왜 나는 안 될까요? 라고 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런 고민하는 분들이 꼭 보셨으면 하는 영상입니다. 구매대행 사업이 한물 갔니 끝물이니 하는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렸어요. 시대가 변했고 흐름이 바뀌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맞았는데 지금은 틀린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구매대행으로 월 매출 일억이 진짜 가능한 거냐? 아니, 일억은 고사하고 실제로 사천에서 오천만 원 매출이 가능한 거냐고 물으신다면 쉽지는 않지만 노력을 한다면 충분히 가능한 영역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혹시 게임 좋아하세요? 메타라고 해서 게임상에 유행하는 플레이의 흐름, 즉 이기는 방식 같은 게 있거든요. 구매대행 사업 자체가 본질적인 부분은 크게 변하지 않았지만 그때그때 흐름의 변화를 잘 따라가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쉽게 벌고, 그걸 모르면 일하는 시간과 노력 대비 효율이 안 나올 수 있어요. 이제는 정말 효율을 내고 싶고 구매대행으로 돈을 벌고 싶다면 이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 그리고 오늘 다루는 내용은 반자동 구매대행과 관련된 내용이니 이 점도 참고해주세요. 구매대행의 소싱과 운영 포인트가 어떻게 변화했는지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이 흐름을 파악하고 계신 분들이 지금 매출을 잘 내고 계신데 거기에 대한 힌트를 얻고 꼭 강의를 듣지 않고도 월 백에서 이백만 원은 버실 수 있는 방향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초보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무분별한 유튜브 시청이에요. 본질은 변하지 않지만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린 방법을 구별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전에 먹힌 방법을 지금도 답습해서 생각보다 성과가 나지 않는 거거든요. 자, 구매대행의 본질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나라에 흔치 않은 틈새 수요의 물건이나 국내에 있더라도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어야 판매가 이루어집니다. 그건 예나 지금이나 변치 않는 본질이에요. 지난 몇 년간의 구매대행 흐름을 같이 파악해보고 지금은 어떻게 변했는지, 당장 어느 정도 성과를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까지 알려드릴게요. 자, 삼, 사 년 전만 해도 구매대행이 엄청 유행하기 전입니다. 그때만 해도 구매대행이든 사입이든 중국 관련 유통 비즈니스를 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이 내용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요. 아이템 스카우트 같은 키워드 분석 사이트에서 검색량이 적당한 키워드만 잘 골라도 쉽게 매출을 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 수요가 공급보다 더 크던 시절이니까요. 중국발 물건이 흔하지 않을 때라 업로드만 하면 어지간히 팔리던 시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즈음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때가 제 생각에 해외 구매 대행 반자동과 쿠팡 수동 등록의 전성기입니다. 수요도 아직까지 충분하고요. 경쟁도 아직까진 덜한데 시스템화에 눈뜬 분들이 매출 공식을 아주 예쁘게 만들어 놓은 시기거든요. 자, 이번 내용은 반자동과 관련된 내용이니까 수동은 접어두고요. 당시 반자동의 흐름을 말씀드려 볼게요. 이십이 년 당시 구매 대행의 키워드는 오픈마켓 일반 가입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뭘 해도 되는 시기가 맞습니다.
중국 사입 상품의 다양성이 좀 떨어질 때고 키워드 소싱, 벤치마킹 소싱 둘 다 효과가 좋을 때입니다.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 등등의 마켓에 가입할 때 글로벌이 아닌 일반 국내 세팅으로 가입해서 성과를 쉽게 낼 수 있었거든요. 이때 반자동 프로그램의 특성 때문에 유독 더 그쪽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반자동 프로그램에는 마켓별 수수료 설정이 없을 때거든요. 모든 마켓 판매가가 동일하게 업로드 될 때입니다. 안 그래도 네이버 쇼핑에 국내로 노출되고 할인 쿠폰까지 붙여서 상위 노출이 되니까 오픈마켓 일반 셀러들이 잘 팔릴 수밖에 없는 거죠. 이때 매출 내는 치트키는 지마켓 옥션 구매 이력 상품 벤치마킹이었습니다. 이것만 꾸준하게 하루에 오십 개에서 백 개 업로드를 해도 천만 원, 이천만 원 매출 내는 거는 꾸준하게만 할 수 있다면 쉬웠습니다. 자, 여기서 재밌는 건요, 이때도 그전을 생각하면 구매 대행이 끝났네, 뭐 재미없어졌네 하던 시기라는 <laughs> 점입니다. 네, 재밌죠? 이십삼 년의 키워드는 스마트 스토어입니다. 이때 가장 큰 변화는 반자동 프로그램의 고도화입니다. 이십이 년까지만 해도 벤치마킹을 잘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 포인트를 아는 게 엄청 중요한 요소였거든요. 글로벌 말고 일반 국내 판매로 세팅한 상품을 벤칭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십삼 년에는 그 방법이 많이 알려진 상태이기도 하고 반자동 프로그램이 고도화되면서 번역 기능이나 마켓별 판매가 책정을 다르게 할 수 있는 기능이 생길 때입니다. 여기서 수수료율에 따른 마켓별 판매가 책정이 반자동 흐름을 많이 바꿨다고 볼 수 있는데요. 수수료가 가장 싼 스마트 스토어에 판매가를 낮게 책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십일 번가가 일반 판매자를 단속하기 시작했어요. 십일 번가를 포기하거나 글로벌로 시작하는 분들이 생기게 되고 당연히 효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스마트 스토어 매출 비중이 높아지기 시작했고요. 그로 인해 스마트 스토어 벤치마킹 효율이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또 포인트가 나오죠. 단순 판매 이력을 벤치마킹 하는 것과 삼 일 이내 팔린 베스트 상품을 벤치마킹 하는 것, 이 두 가지의 효율 차이는 극명합니다. 그래도 이때까지 스마트 스토어 지옥션 국내 일반 마켓 벤치마킹과 키워드 소싱이 어느 정도 공존할 때고, 이십삼 년부터 로켓그로스 이전의 이름인 Z배송 강의가 유행하면서 중국 사입하는 분들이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이 스마트 스토어 베스트 상품 소싱과 Z배송의 유행이 이십사 년 흐름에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자, 이제 이십사 년으로 넘어올게요. 이십사 년의 키워드는 자동화와 키워드 소싱 약세입니다. 자, 이십삼 년에 베스트 소싱과 중국 사입이 구매 대행에 꽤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됐어요. 물론 알리나 테무 같은 중국발 시커머스 또한 영향을 끼쳤죠. 베스트 소싱은 삼 일 이내 판매된 상품이라고 말씀드렸죠. 삼 일 이내 판매된 상품만을 골라서 소싱하려면 사실 프로그램의 힘을 빌리지 않으면 많이 번거로워요. 알리나 테무가 우리 구매대행 판매자의 매출 파일을 많이 캐간 것도 있지만 사실 그것보다 우리한테 더 많은 영향을 끼친 건 올해 초부터 이어져 온 이미지 검색 오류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중국 내에서도 알리 한국 진출 때문에 타오바오 이미지 검색 못하게 막은 거라고 합리적인 의심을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알리익스프레스와 타오바오는 같은 알리바바 그룹에서 운영하는 플랫폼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요소들이 자동화 프로그램이 개발되는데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자, 사용하다 보면 시간이 많이 절약되니까 아무래도 많이 확산이 되고 있어요. 만약 이십삼 년 이전이었으면 상도덕 이런 문제라면서 아마 유행하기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이미지 검색 때문에 하도 고생하니까 어떤 면에서는 필요와 같은 느낌도 있었죠. 아무튼 이 자동화 프로그램의 유행과 중국 사입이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영향을 끼치게 됐는데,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되었냐 하면 반자동 판매 상품의 수명이 짧아졌습니다. 자, 이제 쉽게 소싱할 수 있는 건 장점이자 단점이 돼버렸네요. 우리가 쉽게 소싱해서 업로드 할 수 있게 된 만큼 남들도 내가 판 상품을 쉽게 쫓아올 수 있고, 그 매출을 유지하려면 꾸준하게 상품을 관리해줘야 합니다. 같은 이유로 키워드 소싱도 상대적으로 약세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열심히 키워드 찾아서 소싱한 상품이 팔리게 되면 남들도 쉽게 벤치마킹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예 답이 없다 뭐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전보다 효율이 떨어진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죠. 중국 사입이 구매 대행에 영향을 끼친 부분은 잘 팔리던 전형적인 구매 대행 대표 상품을 이제 사입해서 쿠팡 로켓그로스로 판매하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키워드 소싱으로 찾을 수 있는 그 틈새가 이전보다 좀 더 좁아진 느낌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구매 대행으로 구매하는 수요는 이전보다 줄었는데 공급을 잘하는 셀러들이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스마트 스토어를 해외 배송이 아닌 국내 주문 제작으로 세팅해서 판매하는 판매자가 점점 많아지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쿠팡 외 마켓은 네이버 쇼핑 검색 결과의 힘을 빌려서 판매하는 방식인데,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스마트 스토어가 해외가 아닌 국내 배송으로 노출되면 당연히 노출도가 올라가고 판매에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은 함부로 옳다 그르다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어떤 측면에서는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에서 일반 국내 세팅으로 판매하는 것과 비슷한 맥락이기는 하니까요. 자, 올 초까지 분위기는 중국발 시커머스가 구매대행 사업에 엄청난 장벽이 될 것이라고 예상했던 것과는 달리 지금 현재까지의 흐름은 역시 셀러의 적은 또 다른 셀러다 라는 결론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그간 제가 구매대행 사업을 사 년간 하면서 느낀 흐름의 변화 정리였고요. 분명히 앞으로도 계속 흐름의 변화는 올 거거든요. 이런 흐름을 주시하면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시면 충분히 성과를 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목표가 월 일이백만 원 벌고 싶다고 생각하는 직장인이나 주부분들이라면 복잡하게 할 것 없이 벤치마킹을 꾸준하게 하셔도 충분합니다. 단 이전에 오십 개에서 백 개 업로드를 해도 쉽게 매출을 낼 수 있었다면 지금은 백 개는 기본적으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업로드 수가 전부는 아니지만 반자동 자체가 노출 혹은 판매 확률을 높여서 판매하는 방식이다 보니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자동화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시간은 훨씬 단축될 수 있습니다. 제가 겪어본 바로는 성과가 나지 않는 분들은 크게 두 가지 특징이 있더라고요. 업로드를 꾸준하게 하지 않거나 판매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싸서입니다. 자, 예전 영상을 보고 마진율 세팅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소비자가 아무리 귀찮아서 검색해서 바로 구매한다고 하지만 최소한의 가격 비교는 하고 구매를 합니다. 자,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무조건 싸게 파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시장에 형성되어 있는 가격을 어느 정도는 맞춰서 업로드를 해야죠. 그리고 객단가 효율에 대한 부분을 처음에는 너무 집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가격이 저렴한 상품들도 판매된 이력이 있으면 일단 업로드 하세요. 당연히 팔면 안 되는 건 제외해야죠. 남들이 팔았다고 무조건 똑같이 파시면 안 됩니다. 뭐가 됐든 매출이 발생해야 마켓에서 노출도를 높여줍니다. 자, 첫 번째로 마켓 활성화가 우선이에요. 이것만 잘 지켜서 하셔도 월 일이백만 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 구간을 넘어섰고 그 이상을 원한다면 첫 번째로 사업자를 늘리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사업자를 새로 추가하고 나서 새로운 사업자에 몰빵하는 게 아니라 이전 사업자의 상품도 쭉 지우고 새로 업로드해서 물갈이를 해줘야 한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이전 사업자의 매출도 유지하고 새로운 사업자도 열심히 키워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늘어난 사업자 수만큼 매출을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소싱 자동화 프로그램을 사용한다는 가정하에 벤치마킹 외에도 키워드로 시즌 상품도 어느 정도 추가하면 좋을 거고요. 만약 억대 매출까지 바라신다면 그 영역은 엄청난 시간과 노력을 갈아 넣어야 하고요. 쿠팡에 수동 등록하는 방법이 가장 빠른 방법이긴 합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의견 그리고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 부분들 참고해서 또 새로운 컨텐츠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